라이드와 함께하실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 감독 남대중이라고 합니다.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있으십니다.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에 귀하신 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저 영화 이제 곧 보실 텐데 정말 누구와 함께 봐도 편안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영화 어떻게 만들었나 이렇게 말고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퍼스트라이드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강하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화 퍼스트라이드에서 정태정 역할 연기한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개봉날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 퍼스트라이드의 퍼스트 관객분들이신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넓은 관 이렇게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주변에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입소문이 저희를 더 웃게 만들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즐거운 영화 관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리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퍼스트라이드에서 고도준 역을 맡은 기영아입니다. 여기 지금 몇 군데 돌았는데 중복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혹시 보실 거죠? 봤어요? 나이스. 네. 섹시 종결장. 굴비. 예, 감사하고요. <laughs> 영화 즐겁게 보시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금봉 역할을 맡은 강영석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저 감기 걸렸어요. 아니요, 저 괜찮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소문 많이 내주시고 리뷰 이런 거 좀 좋게 써주시면은 뭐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돈 내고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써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기분이 좋아요. 알았어요. 재밌게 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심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화 보시기 전이죠? 네. 많이 설레시겠어요? 네. 너무 부러워요. <laughs> 오늘 개봉날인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오늘 오다가 CGV 앱을 처음으로 깔았거든요. 근데 영화 재밌게 보시고 거기 이제 한 줄 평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두 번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화 즐겁게 보시고 나중에 좋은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비아 역의 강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시작 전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그리고 오늘 개봉 첫날인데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보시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퍼스트라이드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차렷! 인사 잘 부탁드립니다.